얘라, 같이 먹자.
안 돼.
응?
안 돼. 안 돼.
그럼 아빠는 뭐 먹어? 아빠는 아빠 거 다 가져가고. 그냥 여기다가 아빠 세 개만 줘.
안 돼.
안 돼?
어.
왜? 아빠는 아빠 거 여기다 이렇게, 아빠 거 이렇게 다 가져오면 어떡해.
이거, 이거.
아빠는 그거 먹어?
어.
야, 짜다 짜. 아빠는 수박 먹고 싶어. 아빠도.
아!
아빠도 수박 먹고 싶어. 아빠, 아빠 이거 코딱지만한 거 이거 먹어?
안 돼. 응.
이거? 이거, 이거 마저 네가 먹으려고?
음. 음.
그래, 아빠는 그것도 다 줄게. 맛있어? 아빠 하나 먹을게.
안 돼. 안 돼.
이거, 얘라, 이거 수박 누가 준 건데?
나도.
삼촌이 줬어?
응.
어떤 삼촌? <laughs> 진짜 나, 나.
아빠. 아빠, 아빠.
아빠가 줬지?
응.
아빠가 줬. 근데 그 아빠가 하나 먹으면 안 돼?
안 돼.
아빠가 줬는데?
예, 예.
이엘이 거야?
응.
어, 그래. 이엘이가 다 먹을 거야? 와, 진짜 맛있게 잘 먹는다, 너. 벌써 세 그릇째인데, 수박만. 이엘이. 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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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?